므레모사 얼마 안 남아서 다 읽었는데 이게 뭐라 그럴까? 좀 게으름뱅이, 소가된 게으름뱅이의 어떤 다크 판타지 느낌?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네. 뭔가 이게 김초엽 작가가 워낙 글을 잘 쓰니까, 이런 SF 글을 잘 쓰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딱 느낀 걸로 단순화시키면, 소가된 게으름뱅이는 모두가 꿈꾸는 뭔가 돈 많은 백수 이런 느낌. 어떻게 보면은 동정심이나 연민으로 발생한 그런 돌봄을 너무 당연한 권리로 생각해서 계속 요구하는데 이제 거기에 한번 엮이면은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지는 걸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 그 유한이라는 주인공한테 연민의 감정과 뭔가 그런 마음이 들다가 다 읽고 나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삶의 극한에서 자기가 자기 멘탈이나 마인드로 버티기 힘든 고생이나 고난을 겪는다고 치면은 그런 욕심이 들 수밖에 없지 않나, 또 이런 생각도 드네요. 저도 다 비슷하겠지만 저도 편하게 먹고 자고 살고 싶은데 또 그걸 보니까 열심히 사는 것과 그냥 놀고 먹고 자고 싶은 거, 요 사이에 어떤 그 괴리감, 그런 괴리감을 극복하는 게 또 살아가는 힘이자 원동력이고 그게 살 인생이지 않나. 읽다 보니까 마지막에 너무 그 소가된 게으름뱅이 느낌이 들어서, 아, 되게 뭔가 느낌이 찝찝한데 이걸 좀 완화해, 좀 풀어야 되는데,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딱 그 괴리감을 극복하는 과정에 집중하면 되는 것 같아요. 덕호프 하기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모비딕을 완독을 했거든요. 그래서 완독을 해서 이제 책 읽을 때마다 이제 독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니까 이제 누군가 이 영상을 보고 같이 책 읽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올리는데, 시간을 다 해보니까 여기 1시간짜리도 있고 2시간짜리도 있어서 시간을 다 해보니까 22시간 걸렸더라고요. 완독하는데. 완독한 책은 요거를 이제 완독을 했고, 작가 정신의 아셰트 클래식 청소년 문학으로 나온 건데 그래서 읽기가 훨씬 편하긴 했어요. 원래는 예전에는 두 번 정도 이거 이제 작가 정신께 세 번째 읽은 거고 두 번 정도를 두 번을 제가 이걸로 읽었는데 열린 책들 버전으로. 네, 청소년용. 이게 원래 원본은 막 희곡 형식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독백도 되게 많고 좀 뭐라 그럴까 말하는 게 연극 톤처럼 말하는 게 많아가지고 좀 붕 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는 좀 그런 읽기 불편한 서술 이런 게 좀 많은데 그거는 이제 얘는 좀 원본을 많이 따라가서 여기서 이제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그거를 훨씬 소설에 가깝게 수정한 버전이 이제 요 아셰트 클래식 버전의 모비딕. 그리고 이제 얘를 리메이크한 게 이제 이건데 리뉴얼? 리메이크가 아니고 리뉴얼한 게 이 버전인데 아마 번역가가 똑같아가지고 <laughs> 번역가가 똑같아서 이 두 개는 내용이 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훑어보기만 하고 근데 저걸 다 읽으니까 이제 그런 게 생각나더라고요. 요 이제 예전에 궁금해서 산 건데 이 소설의 지도라고 이제 소설들이나 문학 작품에 뭔가 추가로 참고할 수 있는 참고서 느낌의 그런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 여기는 이제 햄릿인데 햄릿 엘시노어 성에 대한 그 조감도 동선이랑 이제 이런 게 그려져 있고 요런 거 읽으면서 좀 궁금한 거를 참고해도 좋거든요. 한번 보니까 재밌더라고. 이게 이런 루트였구나. 그래서 여기에 모비딕에 관련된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는 모비딕 피쿼드의 그 배 부위들, 맛있게 드십시오. 그런 게 있고 그런 거를 다 위치를 표시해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고래를 이제 기름을 추출하기 위해서 분해를 하는데 고래 부위별로 어떤 식으로 분해를 하는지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그림으로 설명을 해 풀어놨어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보면은 고래 해체 작업하는 묘사가 나올 때 좀 이해하기가 좀 더 쉬워. 수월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모비딕 처음 읽고 훅 빠져가지고 샀던 고래, 뭐라 그래야 돼 이거를, 고래 백과? 요것도 그래서 샀는데 이것도 하도 여러 번 꺼내서 보니까 겉 표지가 다 찢어졌어. 이걸 보면서 혹등고래, 이걸 보면서는 또 혹등고래에 빠졌었지. 혹등고래가 되게 모계 중심의 사회에다가 또 되게 가정적이더라고. 공동육아도 하고. 그래서 혹등고래에 빠졌었는데 이걸 보고, 그래서 한때 고래도 여러 번 찾아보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것도 백과에도 향유고래나 혹등고래, 참고래 이런 것들 모비딕에 나오는 고래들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있으니까 이스마엘이 작중에서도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또 현대 과학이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줄 거고, 또 같이 보면은 요것도 괜찮다. 참고서로. 그리고 모비딕이 이제 아무래도 벽돌책이다 보니까 거의 800페이지? 청소년 버전에 일러스트가 포함되어 있는 것도 780페이지였으니까 한 그쯤 되는 것 같아요. 못해도 750페이지, 700페이지 넘겠죠? 벽돌책이라서 읽기 힘들 건데, 근데 모비딕은 궁금하다 그러면은 이제 그래픽 노블이 있어요. 이게 문학동네에서 나온 건데 모비딕 그래픽 노블이 있어요. 그래픽 노블은 이제 이런 식으로 고래 사냥하는 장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지로 돼 있어서, 그림으로 돼 있어서 요런 거 보면은, 이거 읽으면은 모비딕의 전체적인 그림, 큰 그림은 이해할 수 있다. 여기에는 이스마엘이 이제 막 고래에 대한 묘사나 아니면 이런저런 막 이교도에 관한 설명이나 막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빼고 피쿼드호가 항해하면서 고래 잡고 모비딕을 추적하는 과정 딱 이것만 그린 거라서 요거 대체하면은 괜찮다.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레미제라블을 영화로 보면 되게 축약이 돼 있거든요.
딱 그 굵직굵직한 서사만 딱 모아놔가지고, 그래서 레미제라블이 아 이런 흐름이구나는 알지만 시민 대혁명을 이해하고 싶다면 레미제라블을 읽어라 라는 말이 납득되기는 좀 어려운 내용이라, 그래서 본편 책이 훨씬 길고 또 자세하게 돼 있잖아요. 그 차이인 것 같아. 레미제라블 본 책을 읽으면은 그 한 1500페이지짜리를 다 소화하기란 되게 힘드니까 굵직한 흐름 정도 이해하려면 레미제라블 영화로 딱 짧게 끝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이제 요 그래픽 노블 모비딕으로 흡수할 수 있다. 요걸 읽고 나서 아마 모비딕을 보면은 조금 더 그 이미지를 그리기 쉬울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에 저도 읽으면서 졸았는데 그 졸린 부분들이 있어. 이거는 세 번 읽으면서도 항상 거의 비슷한 부분에서 졸았던 것 같아요. 이게 또 벽돌책을 격파하면 이게 효능감이 확 올라요. 이 22시간 동안 진짜 졸면서도 읽었고 뭐 빼먹은 날도 있긴 하지만 하루에 한두 시간씩 읽어서 17일 걸렸네. 17일. 한 달 안 돼서 벽돌책 한 권을 깼으니까 요런 것도 나쁘지 않다. 제가 이제 이런 독서 영상을 찍는 것도 벽돌책 읽을 때 혼자 읽으면은 좀 쉽지 않은 게 없잖아 있어서 이런 영상 켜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적 친밀감을 다지면서 전혀 모르는 사이지만 같이 벽돌책 격파하면 좋겠다. 그런 의미로 이제 요런 독서 영상도 찍고 올리는 거 하고 있어요. 모비딕을 짧게 리뷰를 하면 워낙 두꺼운 책에다가 이게 거의 고래 잡으러 가는 내용이 많아가지고 고래 잡으러 가면서 이스마엘이 이제 각 인물들 1등 항해사 스타벅, 2등 항해사 스터브, 3등 항해사 이제 플레스트, 3등 항해사는 잘 등장을 안 하고 이름이 헷갈리네. 아무튼 그 3명이랑 그다음에 작살잡이들 퀴케그랑 2명 더 있는데 뭐 아무튼 그 작살잡이들 그들에 대한 묘사 요런 것도 요런 게 많아가지고 워낙 또 정신사나운 구성이기도 하고 막 희곡 쪽으로 넘어갔다가 독백했다가 막 이러니까 그래도 아셰트 클래식 거는 작가 정신 거는 그나마 거의 소설 형식을 유지를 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읽는데 열린 책들 거는 힘들긴 읽는 동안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번역의 문제도 있을라나. 짧게 리뷰를 하면은 에이해브 선장이 모비딕에 미쳐가지고 자기는 선원이고 나발이고 이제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거의 고래잡이의 본연 업무는 하지만 그건 이제 부차적인 거고, 무조건 모비딕을 잡기 위해서 이제 눈에 이제 불을 켜고서는 추적을 하는데, 리더가 제정신이 아니더라도 목표가 확실하고 지향하는 바가 이제 전달이 확실하게 되면 밑에 직원들이나 부하들은 불만이 있거나 어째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카리스마에 눌려서. 물론 그 결말이 성공적이진 않았지만 그 이스마엘이라는 인물이 그 여정을 기록했던 거는 에이해브의 그 집념이 어떻게 보면은 존경받을 만한 일이잖아. 물론 복수심에서 그랬지만 근데 복수심도 다리 한 짝 이런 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고래잡이 선장에 대한 굉장한 그 자부심을 망가뜨린 일인가 봐. 허먼 멜빌도 그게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그 향유고래가 어떤 배를 이제 침몰시킨 걸 바탕으로 실화를 배경으로 해서 썼다는데, 고래잡이한테는 고래가 한낱 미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다른 편에서 보면은 그 고래 짐승이라는 한계를 벗어나서 뭔가 예전에는 고래들이 되게 거대하고 이러니까 좀 신성시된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그 위력을 이제 모비딕이 보여주니까, 백경이 보여주니까 이제 그 사이에 그 고래의 신성함과 어떤 에이허브라는 그 리더의 카리스마, 이 카리스마, 그 집념을 또 신성시 하다 보니 그 사이의 갈등, 그 둘의 관계 이런 것들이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멋있어 보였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그 글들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게 뭐 예전에 봤을 때 이게 뭐 금서다 뭐다 뭐 이래가지고 독후감은 잘 못 쓰겠어. 독후감 쓰면은 한 4-5시간 걸려요. 막 그 비평 쓰듯이 써야 돼가지고 그렇게 배워놨다 보니까 서평 쓰면은 한참 걸려요. 그래서 지쳐가지고 안 써. 짜증나, 쓰다 보면. 각 잡고 써야 돼. 아무튼 이거는 뭐 그래서 요즘에는 서평은 안 하고 예전에는 많이 쓰긴 했지. 뭐 짧게 쓰기도 했고 뭐 요런 식으로 서평을 이제 예전에는 썼는데 쓰다 보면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맨스필드 파크도 재밌었는데 이 캐릭터 분석도 하고 막 이러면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쓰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가, 많이 지나. 그래서 안 써 이제. 근데 벽돌책은 서평이 필요가 없어요. 벽돌책은 어디에 의의를 둬야 되냐? 그걸 다 읽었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돼요. 내가 무슨 문학가도 아니고 뭐 비평가도 아니고 연구가도 아닌데 굳이 그거를 이제 뭐 서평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읽은 게 참 대단하다. 그래서 원래는 이거를 어제 막 얘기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는 이렇게 처 자느라고 방송을 안 켰어요. 그래서 모비딕 완독 기념으로 어제 쉬었습니다. 쉬는 것도 합리적으로다가. 내일은 또 민방위 교육 들으러 가야 되고, 아우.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처음 모비딕은 요걸로 읽었었고, 열린 책들로 버전으로 두 번인가 읽었는데 요걸로 읽고 그 다음에 내용을 거의 다 까먹다가 이제 어떤 시청자분이 문학을 막 얘기하셔가지고 나도 읽어야겠다 그래서 작가 정신의 아셰트 클래식 버전으로 이번에 읽었고, 그리고 집에 한 권 더 있어서 보니까 이것도 작가 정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아마 얘는 원본 형식을 따랐네. 이건 또 다른 느낌이겠네. 이거는 또 몇 년 후에 또 읽겠죠. 아무튼 그렇게 읽었고, 그리고 피쿼드호나 고래 해체 작업 요런 게 좀 그림이 안 그려진다 싶으면은 이제 요렇게 소설의 지도라는 보조 도구 책을 보면서 배 구조나 아니면 고래 해체 작업 부위들 이제 이런 거를 또 참고해서 보면은 그림이 잘 그려질 거예요. 그리고 모비딕 읽으면서 고래에 빠져가지고 이제 요 고래 백과가 있어요. 고래와 돌고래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종류별로 막 설명도 써있고 한 요런 책이 있는데, 이것도 하도 많이 봐가지고 다 찢어졌어. 요거를 보면서는 이제 향유고래가 되게, 아니 향유고래래, 혹등고래가 되게 가정적이고 모계 사회인데 공동육아도 하고 막 신기하더라고요. 향유고래 사냥법도 신기하고, 그 향유고래 사냥법을 보면은 피쿼드호가 어떻게 모비딕한테 공격당했는지 또 그게 또 선명하게 그려져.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 소설을 읽기 힘들다 그러면 이 그래픽 노블이 있습니다. 문학동네에서 나온. 그래서 이 그래픽 노블을 읽으면은 이렇게 흑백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그래픽 노블을 읽으면 뭐 모비딕에서 이스마엘이 서술하는 거나 뭐 이스마엘이 고래에 대해 서술하거나 이교도에 대해 서술하거나 아니면 에이해브나 스타벅 뭐 이런 사람들한테 제3자의 눈으로 묘사하고 이런 것들은 안 나오지만, 모비딕을 한 줄로 요약하면 미친 카리스마를 가진 리더가 있으면은 그의 선택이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밑에 직원들은 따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모비딕은 짱 멋있다. 두 줄이네. 그러니까 리더와 리더의 싸움이 어떻게 보면 모비딕은 향유고래의 리더고 에이해브는 그 고래잡이 피쿼드호의 리더니까, 아니 독재가 아니라 이제 그거는 리더십이라고 봐야지. 왜냐면은 에이해브는 계속 얘기를 해요. 거기서 마음에 안 들면은 가라. 그건 독재자 아니잖아. 선택권을 준다고. 그리고 이게 미국 책이니까 1800년대에 나온 미국 책이니까 이미 민주주의가 자리 잡은 때여서 이런 책을 독재 얘기라면 아마 나오지 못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게 모비딕 전부 다 읽기 힘들면 이제 요거 그래픽 노블 읽으시면 읽기가 조금 더 편할 거다. 네, 맞아요. 백경이 모비딕이에요. 원래 그 당시에 위키를 보니까 이게 1820년도에 에식스호가 이제 커다란 향유고래 이제 그 백경한테 박혀가지고 이제 사고가 났대요. 침몰을 했대. 근데 그리고 허먼 멜빌도 이제 고래잡이 경험이 있고, 그래서 그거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 모비딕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그 열린 책들 거 마지막 옴기니의 말에서 봤던 건가? 봤었던 건데, 이게 이 백경의 이름이 모카딕이라고 당시에 되게 유명했대요. 모카딕이라고 하도 사고를 많이 내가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뭐라고 해야지, 막 광폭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뭐 금서였다 막 이런 말이 있어갖고 찾아봤는데 내 기대와는 다르더라고요. 이게 금서라고 했던 게 이게 이제 산업 자본주의, 백인 우월주의, 서구 제국주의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담고 있을 때, 그때는 아무래도 열강 세력들이 식민주의로 이제 막 확장하고 있던 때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들 이데올로기랑 맞지 않다고 해서 논란이 됐던 거지 뭐 금서까지는 아니더라고. 96년도에 텍사스주 일부 마을에서 이제 윤리적인 윤리관이나 뭐 사회 분위기 때문에 금서된 거지, 이것도 마케팅으로 쓴 거더라고. 내가 생각한 그런 금서가 아니었어. 예전에 롤리타인가? 그 롤리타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것도 지금은 문학동네에서 이제 나왔잖아. 나보코프의 롤리타. 그 롤리타 콤플렉스의 원형이 된 소설인데 그거는 문제가 많아서 뭐 예전에 금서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내용 자체가 금서로 삼을만 하긴 해. 그게 나보코프라는 대문호가 썼으니까 그게 고전으로 남고 문학으로 남은 거지. 지금 시대에 그거 썼다가는 내가 볼 때는 그냥 바로 그냥 사회적 매장이야. 근데 그렇다고 이제 저는 그걸 민음사 버전이랑 문학동네 버전 둘 다 읽어봤거든요. 가지고도 있고. 근데 그 정도인가. <laughs> 그게 이제 머릿속에 이미 어떤 줄거리나 어떤 그런 걸 알고 있어서 그런 느낌이 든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인가 싶긴 했어. 재미는 없어. 지금으로 보면은 뭐 DM 날리는 영포티 아재 막 이런 느낌? 롤리타도 요 버전도 읽어봤고 민음사 것도 읽어봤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니까 이제 희한한 관념으로 가는 거예요. 아, 지킬 박사와 하이드도 나왔어. 근데 이게 참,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옛날에 읽어봤을 때 거의 동화 비슷한 걸로만 읽어봐서, 민음사 버전은 어딨지? 아, 여기 있네. 25년 2월 달에 나왔네. 근데 평점이 8점이요. 번역이 별론가? 이 지금 읽으면은 또 다른가? 그니까 막 이거는 모티브도 많았고 거의 내용이 비슷했던 것 같은데 다른 데서 읽었어도. 근데 아이들이 읽던 거는 순화한 게 많으니까 성인 돼서 읽으면 다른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레미제라블도 어렸을 때는 장발장으로 많이 읽었잖아. 많이 읽었을 건데 소개도 많이 됐을 거고. 근데 그래가지고 그 생각 하고서는 레미제라블 읽었더니 그냥 장발장은 도둑질만 딱 떼와가지고 그냥 그것만 편집해 놓은 거더만. 그래서 되게 어릴 적 기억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했어. 그게 장발장이 빵 훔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도덕심을 길러주기 위해 그 부분만 똑 떼와가지고 이게 막 엄청 중요한 내용인 것 마냥. 이 레미제라블은 장발장의 어떤 그 성정의 변화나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레미제라블의 중요한 거는 그 코제트랑 할아버지는 왕정파지만 손자는 이제 시민파인 그 손자랑 코제트가 이제 이어지는 그 로맨스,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해. 근데 너무, 너무 편집을 해놨어. 장발장은. 요런 거잖아. 204쪽. 레미제라블 전 세트가 이제 민음사에서 5권인데 하나에 530쪽. 5권이면 1500쪽. 그러니까 이제 부분만 떼서 담은 거지. 근데 레미제라블은 진짜 살면서 한 번은 읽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조금 지루한데 나중에 코제트랑 마리우스, 맞아, 마리우스. 이거는 진짜 마리우스랑 코제트가 이제 연이 닿으면서 그 왕장파의 어떤 수장격인 마리우스의 할아버지의 심정이 바뀌는 거. 그러면서 이제 시민 쪽에 힘이 좀 더 실어지는 그 혁명이 지나고 서로 행복해지면서 나중에 장발장이 우화등선하는 그게 이제 포인트라. 연기에서는 그 누구더라? 뭐 앤서니 뭐였던 것 같은데 그분이 연기를 잘해서 좀 캐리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휴잭맨이랑 그것도 재밌습니다. 요런 벽돌책을 1년에 한 번 깨면은 그래도 효능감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지 않아? 이번에 좀 방송만 하면서 읽었는데도 22시간 읽으니까 모비딕 벽돌책 하나 깨더라고. 그러니까 같이 이제 나중에 벽돌책 방송할 때 같이 읽으면서 벽돌책 깨면은 좋겠다. 유튜브에도 재생 목록에 이렇게 게임이나 막 넣지만 이제 Read with me 해서 재생 목록을 쭉 저장해 놓으니까 92개나 되네요. 1시간짜리 독서도 있고 2시간짜리 독서도 있으니까 92개면은 그것도 꽤 많이 읽었네. 함께 책 읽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 모비딕을 완독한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근데 이게 참 벽돌책은 한 번 읽고 나서 머릿속에 오래 남진 않고 한 얼마 정도 지나면은 그때 강렬했던 임팩트 한두 개 정도만 남아있고 내용이 증발을 해버려요. 물론 인간의 뇌 구조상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서 지금처럼 간단하게나마 영상이나 이런 걸로 복기를 하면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장기 기억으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떠들어봤고요.